나비, 나비. 따뜻한 봄이에요. 꽃과 나무에 곤충들이 찾아왔어요. 빠지직 나비가 나와요. 나뭇가지에 대롱대롱 호랑나비의 번데기가 매달려 있어요. 겨울이 가고 봄이 오면 번데기 속에서 호랑나비가 나온답니다. 번데기 껍질에 날개 무늬가 비쳐요. 빠지직 머리가 나와요. 천천히 몸을 빼내요. 배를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날개를 펴요. 번데기에서 나온 뒤 몇 시간 동안은 움직이지 않고 날개를 말리지요. 나비는 번데기에서 나올 때의 계절에 따라 날개 색이나 모양, 크기 등이 다릅니다. 이를 계절형이라고 하는데 번데기로 겨울을 보내고 봄에 나온 나비를 봄형, 여름에 나온 나비를 여름형이라고 합니다. 호랑나비의 봄형은 여름나비에 비해 몸이 작고 노란색 무늬가 더욱 뚜렷합니다. 오, 몰랐어. 신기하네. 꽃을 찾아 날아가요. 날개가 다 말랐어요. 이제 날개를 활짝 펴고 꽃을 찾아 나풀나풀 날아가요. 꽃잎 위에 살짝 내려앉았어요. 그리고 꽃의 꿀을 빨아먹지요. 돌돌 말린 잎을 빨대처럼 길게 펴서 꽃의 꿀을 빨아요. 물을 빨아먹고 있어요. 안녕, 반가워. 수컷이 암컷을 찾아 날아다녀요. 나풀나풀 날아서 친구를 만났네요. 결혼을 해요. 수컷과 암컷이 만나 결혼을 해요. 그리고 얼마 뒤 암컷은 알을 낳아요. 엉덩이로 톡톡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동글동글 매끌매끌한 알을 낳지요. 암컷은 이곳저곳 장소를 바꿔 모두 100개 정도의 알을 낳습니다. 호랑나비 알이 이렇게 생겼어. 와, 100개나 낳는데 꼬물꼬물 알에서 나와요. 동그란 노란색 알이 점점 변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조금 더 지나면 애벌레가 나온답니다. 처음에는 엷은 노란색이에요. 껍질이 투명해지면서 속이 보여요. 애벌레가 껍질을 깨고 밖으로 나오려고 해요. 앞으로 기어나와요. 밖으로 기어나와요. 껍질을 먹어요. 껍질을 먹는데. 오. 쑥쑥 자라요. 처음에 애벌레는 새똥과 색이나 모양이 비슷해요. 하지만 점점 자라면서 길쭉해지고 나뭇잎과 같은 초록색이 되지요. 오호, 이쁘다.
앗! 위험해요. 잎과 색이 비슷하지만 적은 냄새로 애벌레를 찾을 수 있어요. 적이 다가오면 애벌레는 머리를 움츠리고 등의 뱀 눈 모양을 부풀려 겁을 줘요. 또 적이 애벌레를 건드리면 고약한 냄새를 풍기며 오렌색 뿔을 내밀기도 해요. 번데기가 되어요. 애벌레는 번데기가 되기 위해 안전한 곳을 찾아요. 번데기가 될 장소를 정해서 배 끝을 붙여요. 실을 토해 나뭇가지에 몸을 묶어요. 나뭇가지에 단단히 매달려 있어요. 껍질이 갈라지면서 번데기가 나오기 시작해요. 조금씩 조금씩 껍질을 벗어버려요. 껍질을 다 벗고 번데기 모습이 되었어요. 애벌레는 껍질을 벗고 번데기가 돼요. 그리고 나뭇가지에 매달려 추운 겨울을 보내지요. 나비가 되었어요. 따뜻한 봄이 찾아오면 호랑나비가 태어나요. 이제 꽃을 찾아 친구를 찾아 이리저리 날아다니지요. 나비의 친구들. 색도 모양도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의 나비들을 살펴보세요. 호랑나비 봄형 수컷, 호랑나비 여름형 수컷. 오, 이게 더 진하네 색깔이, 그지? 산 호랑나비 수컷. 와, 아빠 이건 처음 봤다. 노란색이네. 청 띠제비나비 수컷. 이건 엄청 본 적이 없네. 이건 색깔 이쁘다. 사양 제비나비 암컷. 사양 고양이랑 비슷하다 색깔이, 그지? 이거는 제비나비 수컷. 우후. 이거는 남방제비나비 수컷. 이거는 무늬박이 제비나비 수컷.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 나비 이야기. 젖지 않아요. 나비 날개에 아침 이슬이 방울방울 맺혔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나비 날개에 덮여있는 비늘 가루에는 지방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날개가 비나 이슬에 젖지 않게 보호해 주거든요. 이 비늘 가루는 나비 날개의 아름다운 색과 무늬를 나타나게 해주기도 한답니다. 쿨쿨 잠잘 시간이에요. 나비도 밤에 잠을 자요. 풀이나 잎에 붙어서 꼼짝도 하지 않고 자지요. 나비와 나방. 오, 이거 궁금했다. 나비와 나방. 나비와 나방은 모두 나비목에 속하는 곤충이에요. 나방의 날개에도 나비와 마찬가지로 비늘가루가 덮여 있지요. 나비와 나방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다른 점이 많아요.
나비 몸 가늘어요. 나방 둥둥해요. 더듬이 곤봉 모양, 나방은 깃털 모양. 어떻게 앉을까요? 날개를 모아 세워요. 나비는 날개를 모아 세우는데 나방은 펴고 날개를 활짝 펴고 앉아요. 언제 날아다닐까요? 나비 주로 낮에 날아다녀요. 나방 주로 밤에 날아다녀요. 끝.